아, 이번에 그 자유통일당 어, 계양을 후보로 나가게 된 유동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우리 그 목사님하고 저는 저 감방 동기입니다. 예. 아니, 같은 시대에 있지는 않았으니까 그냥 동문입니다. 동문. 예. 서울구치소 예, 동문인데요. 거기 그 동문이 짱짱합니다. 예. 저기 이재용도 동문이고요. 예. 박근혜 대통령님도 동문이고요. 예. 유명하신 분들 동문이 많습니다. 아, 그 학교가 참, 어, 예. 거기 삼천 명이 재학 중인데요. 예. 늘 항시 삼천 명이 재학 중입니다. 예. 그, 제 인생 처음으로 수갑을 차봤고요. 그 다음에 감옥을 갔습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방 안에, 독방에 가둬졌습니다. 거기에 안 가보려고 갈 것 같아서 제가 죽으려도 해봤고요.
자살 시도했어. 자살 시도.
네. 감옥 안에서도 한 번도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이 물을 한 딱 마시면 이제 들어가잖아요. 이게 기도, 이제 이미 늦었어요. 이제. 예, 타고 들어가니까. 그런데 이제 제가 그래도 혹시 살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 다음 방법으로 준비한 게 뭐냐면, 그 고무줄은 어디 있냐면 책 같은 거 보낼 때요, 고무줄이 딸려옵니다. 예. 그 고무줄을 스무 개를 했는데 이걸 당겨보니까 스무 줄을 한꺼번에 걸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다섯 개 정도는 걸 수 있겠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한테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계시면은 제 앞에 나타나 보세요. 그런데 안 나타나세요. 감옥에 오시겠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안 나타나셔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하나님이 안 나타나실 거면은 저승사자를 보내주세요. 얼굴 좀 보게. 그랬는데 저승사자도 안 나타나요. 저승사자도 감옥은 싫은가 봅니다. 그래서 그러면 마지막 방법은 저 그냥 갑니다. 제가 강제적으로 제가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수면제 반알 먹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반알 정도 먹어봤다. 반알은 먹어봤다.
한 알 정도 먹어봤다. 두 알도 먹어봤다. 어, 두 알도 먹어본 분이 계시네요. 저는 이게 대장동 사건이 터지기 전엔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어요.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죄를 지면 안 돼. 양심의 가책이 계속 찔러요. 누가 꿈을 꾸면은요, 경찰이 와서 수갑 채고 잡아갈 꿈 꾸고 하루도 편할 날이 없어. 허울은 관광공사 사장이야. 마음속은 시커먼 죄인이에요. 이미 범죄를 저질렀어. 그 제가 알던 전영수 국장님, 이재명 비서실장, 그분이 정말 공무원으로 이분보다 모범될 수 있는 분이 있을까 할 정도로 굉장히 모범되신 분인데, 성남에서 만나서 경기도까지 데려간 사람이 전영수 국장인데, 이분 돌아가신 거를 여러분도 뉴스 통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정말 모범 공무원입니다. 이분 왜 돌아가셨을까요? 왜 돌아가셨냐면 절망감 때문입니다. 왜 절망하냐면, 자, 왜 절망하냐면 내 공직생활이 날아가요. 왜? 이직 말 듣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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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게 저지른 것이 범죄로 돌아왔거든요. 그 책임은 누가 져요? 또 자기가 져야 돼. 이재명은 발뺌할 거야. 그러면 자기가 져야 돼. 이재명인 거 밝혀주더라도 또 공동 책임이 있어. 그러면 공무원으로 그동안 연금 다 날라가. 명예 다 날라가. 그러니 절망하는 거야. 근데 그분 발인조차도 안 본 게 이재명입니다. 사람입니까? 저 또한 그런 절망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알을 먹고 난 다음에 제가 평소에 수면제를 두 알씩 먹어봤겠습니까? 안 먹어봤겠습니까? 안 먹어봤잖아요. 하나씩, 반알씩만 먹어봤단 말이에요. 알을 한꺼번에 먹으니까요, 환각 상태에 빠지게 돼.
그렇지.
환각 상태에 빠져갖고 그날 씨씨티비를 돌려봤는데 나도 모르는 행동을 하고 누워서 그냥 잠잔 거예요.
나는 좀 이제 잠들만 하면 쓰려고 그랬는데 먹어봤어야 알죠.
하하.
계획이 틀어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한 삼 일 정도 푹 자다 일어났습니다.
와.
예.
그래도 건강해서 그런 거야. 건강해서.
제가 김용희가 김용희가 제, 제가 얼마나 튼튼한지 말씀드릴게요. 김용희가 그때 상한 거 먹고라도 병원에 입원해라. 병원 가면은 검, 검찰에서 중앙지검장이 너 안 건드리기로 했다. 그래서 무조건 상한 음식을 먹든 뭐든 배탈 나서라든 어떻게든 병원 가라. 왜? 처음에 산 타라 그랬어요. 아니 이 상태에서 산을 어떻게 타요? 내가 양복 입고 나왔는데. 그렇죠? 근데 그, 공교롭게도 그 양복 입고 그 다음에 감옥 갔는데 양복 입은 건 그 이후로 처음이에요. 예. 아니 국회의원 출마한다는데 양복은 입고 사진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날 제가 또 막 선언하는, 이거 까먹을까 봐 얘기. 선언하는 날 저 쓰러져서 그냥 확 쓰러질 뻔했어요. 제가. 출마 선언하는 날.
아.
왜? 아니 너무 어지럽고 이게 막 갑자기 이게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아.
그 왜 그러냐면 오래간만에 넥타이 매갖고 목이 쫄려가지고 아니 넥타이 풀으니까 세상이 시원해지더라고요. 얼마나 오래간만에 넥타이를 맸으면. 예, 제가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하나님이 그때 저를 죽지 않게 살려주셨어요.
살렸지. 맞지. 하나님 살려줬어.
그래서 제가 감옥에서도 죽지 않고 나왔으면 하나님 분명히 나 뭐 할 일 있는 거죠. 내가 물어봤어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가 그럼 아직까지 나이가 지금 오십다섯 살인데 지금 올해 오십여섯입니다. 제가 육십구 년생 닭띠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나이에 뭐 대학을 들어가겠습니까? 뭐를 하겠습니까? 제가 뭐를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그런데요, 인간의 계산과 하나님의 계산은 다르다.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우리 계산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릴 때 교회 다녔어요. 교회 다니고 그때 제가 고등학교 때쯤에 기도를 하는데, 교회에서 기도를 하는데 저는 굉장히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는 정말 범죄 안 저지르고 정말 착하게 어, 다녔다고 생각했는데 기도를 하는데 정말 이거는 제가 이거 거짓말이면요, 요만큼도 거짓말 있으면요, 저 그냥 하나님 바로 지옥 데려가시면 됩니다.
하,
예, 저는 예, 갑자기요, 이 주의나 이런 것이 교회 예배당인데 이렇게 앉아있는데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레이저 광선 같은 거 있죠. 빛이 정말 강력한 빛이 팍 비치는데, 아니 제가 나가서 저를 봤어요. 순간적으로 내 속에 있는 죄가 보였어요. 내 죄가 그 투영이 탁 되는데 정말 그 뭐라고 그럴까요? 이게 벌레라고도 아니고 뱀이라기도 그렇고, 근데 이게 움덕움덕 기어다니는데 정말 추악하고 더러운 죄가 몸 안에 가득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 사이에 정말 찰나지간인데 다시 돌아, 돌아왔어요.
가,
저는 그걸 겪은 적이 있어요.
주님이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변명할 수 있을 것 같죠?
체험,
그 빛 한 번만 비춰주면요, 아, 죄송합니다. 저 지옥 가겠습니다.
맞아.
그 빛 한 번만 쏘면은 바로 보인다니까? 예. 고백, 고백을 받을 필요도 없어요. 인간의 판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결은 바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와, 맞아, 맞아.
이 세상에 제가 아까 서울구치소의 동기들 화려하다 말씀드렸죠? 세상을 화려하게 산 사람들, 세상의 최고 갑부, 그 안을 다 거쳐갔습니다. 잘 살아봐야, 잘나봐야, 권력 있어봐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그 안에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책 읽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책을 읽었는데 너무 빨리 끝나. 한 권이 하루를 못 가.
하하,
할 게 없으니까 집중해서 책을 막 보다 보니까 저는 좀 재미없는 책은 빨리 읽고요. 정말 그 기억해야 될 책들은 좀 오래 보는 정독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소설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읽잖아요. 한 권이 하루를 못 가요. 저 요, 요, 요즘에 빠찡코라는 그 책 있죠? 아, 그 저기 그 드라마 있죠? 그 감옥에서 제가 읽은 책입니다. 예. 그 나누니까 그 여, 드라마로 나왔더라고요. 저 일 년 몇 개월 동안 드라마를 못 봤어요. 예. 나오고 나니까 넷플릭스에 재밌는 게 왜 이렇게 많은지. 그 세상도 못 보고 죽어 죽을 뻔했잖아요.
가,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 정말 아름다운 세상을 줬는데 내가 지옥을 만들었구나. 내가 이 세상을 지옥같이 살았구나. 저는 진짜 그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알프스도 저는 가보고 다 가봤는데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그것도 못 보고 아름다운 거 이렇게 못 보고 좋은 사람들도 이렇게 많은데 불구하고 저는 내 마음에 지옥을 만들어서 지옥 속에 살다가 지옥으로 갈 뻔한 거죠. 네. 내 마음에 뭐 깨달은 거예요. 오늘에 만족하고 하나님 오늘 주신 것에 감사하면 정말 제가 그랬잖아요. 저, 제가 방송에도 얘기했는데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그게 뭐냐면 저는 이게 원래 다른 뜻인 거 알아요. 근데 이제 뭐냐면 그 나는 그게 이렇게 들렸어요. 제가 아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아니, 저희, 아, 천국이 저희 것이며. 예. 네. 저렇게 따져주신 분이 좋아요, 저는. 저렇게 바로 가르쳐 주신 분이 좋아요. 예. 선생님이잖아요. 예. 저렇게 지적하면 짜증내는 사람 있죠. 그 사람들 얼마 못 가요. 예. 이재명의 짜증 잘 내. 예. 예. 뭐라 그러면 짜증내. 예. 근데 덕분에 까먹었어요. <laughs> 예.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래서 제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아, 마음이 부자여야 좋은 거지 왜 마음이 가난한 게 좋은 거야? 심령도 이렇게 부자인 게 좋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내가 생각하니까 그 안에 갔더니, 감옥에 갔더니 예전에는 법인카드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공기업 사장이에요. 그리고 뭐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런 사람들 만나요. 그러니까 맨날 좋은 것만 먹으니까 맛있는 게 없어. 언제든지 사 먹을 수 있는 그냥 맛있는 게 없는 거. 오늘 뭐 먹지? 뭐가 맛있을까? 이랬는데 감옥 가니까요. 그 한 끼가 천사백십 원짜리예요. 이재용이가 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라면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요? 그 라면을 여러분들 그 컵라면 있잖아요. 뜨거운 컵라면 맛있죠? 그런데 감옥에 주는 컵라면 그런 컵라면 없어요. 컵라면은 팔어.
맞아.
그런데 몇 도냐? 물 온도가 서로, 아니 서로 끼얹으면 그게 안 되잖아.
미지근해.
뜨거운 물을 안 줘. 몇 도 정도냐? 오륙십 도 정도 됩니다.
미지근한 거예요, 미지근.
오륙십 도 물에다가 라면을 불려서 먹어봐요. 밖에서는 그지도 안 먹어. 근데 그 안에서는 이재용도 이거보다 맛있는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면, 가난하면, 마음이 가난하면 복이 있는 거예요. 왜? 다 맛있거든요. 짜장면도 맛있고 얼마나 맛있는 게 많아 바깥에. 제일 먹고 싶은 거 나는 그거였어요. 순두부찌개. 근데 제일 편한 건 뭔지 아세요? 내 마음을 터놓고 사실대로 고백한 거. 마음이 얼마나 후련한지 몰라요. 여러분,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있죠? 거기 보면은 임금님 귀에다가 이렇게 씌워주신 분 돌아가셨잖아요. 그 왜 돌아가셨어요? 말을 못해서. 그래가지고 대나무 숲에 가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이 소리가 들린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죽 그랬으면은 그 죽어서도 대나무 숲에 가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사람이 말할 걸 못하면 속병나 죽는 거야. 이거를 검찰한테 불 수도 없고 뒤집어 쓰자니 억울하고, 아이고 말해봐야 믿지도 않을 것 같고. 옛날 검찰들은 딱 짜놨어요. 나중에 내가 책을 지금 쓰고 있어요. 책을 쓰고 있는데 저쪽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왜 말이 바뀌었냐. 옛날에는 이재명 감쌀라다가 왜 검찰한테 딜했냐. 우리나라는 plea bargain 제도가 없어요. 검찰하고 딜하는 놈은 제일 멍청한 놈이에요. 교도소 삼천 명 중에서 아이큐 제일 떨어지는 애들이 검찰하고 딜하는 애들입니다. 왜 그러느냐? 검찰한테 불면요, 검찰은 신나요. 왜? 쥐가 술술 부니까. 어? 그랬어요? 어? 그랬어요? 받아 적고 기소만 하면 끝나. 그러면 어디 가요? 판사가 판결 내려요. 검사가 판결하나? 민주당 애들은 검사가 판결하는 줄 알아요. 그래서 검찰하고 딜했다 그러는 거야. 판결은 누가 해요? 판사님이 하죠. 근데 검찰한테 디, 그래서 술술 불면 그럼 자기들도 불지 좋으면 딜하고 검사라고 딜하는 사람, 딜할 수 있는 사람, 딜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감옥 가면 딱 하는 말이 이게 있어요. 일도 따라해보세요. 일도 따라하지 마세요. 이거 감옥 가실 분만 따라하세요. 예, 감옥 가실 분만 외워야 돼. 예, 조사받고 수사받기로 예정돼 있는 분. 예, 일도 이부 삼백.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알아듣는 것 같은데? 예? 자, 일 도 첫 번째 도망가라. 두 번째 부인, 이 부 부인하라. 세 번째 백을 써라. 이게 교도소 삼천 명이 공동으로 외우는 기도문입니다. 그리고 뭐가 있느냐? 형사소송 변호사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검사 앞에서 말을 하지 마라.
맞아.
다 말합니다. 왜?
맞아.
말해봐야 조서만 늘어나.
맞아.
예, 부인에도 있잖아요. 지하고 또 틀린 말하면 나중에 부인도 당했다네. 그러니까 말하지 마. 이런데 검사하고 딜을 해요. 내가 아이큐 삼십으로 보이나? 예. 그런 헛소리를 왜 하느냐? 여기 전광훈 목사님 오늘 기자 만났거든요. 전광훈 목사님하고 어떻게 같이 계세요? 그러더라.
하하.
그렇게 프레임을 씌우는 겁니다. 좌파들이. 제가 아이큐 삼십도 안 되게 보이는데 왜 이재명은 저를 관광공사 사장까지 시켰을까요? 그죠? 근데 아이큐 삼십도 안 하는 짓을 제가 했다고 좌파들이 프레임을 씌우듯이 우리 목사님한테도 그런 프레임을 씌워요. 왜? 제일 미운 사람한테 그런 프레임을 씌우는 겁니다. 제일 제, 좌파들이 싫어하는 사람한테 그런 프레임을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만나 뵀더니 굉장히 똑똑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샤프하시고 지식도 많으시더라. 그래서 제가, 그리고 우리는 극우고 극우고 하는데, 아니 극좌 극우는 분명히 폭력을 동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라를 전복시킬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나라 전복시키고 싶으세요? 내가 전광훈 목사님 만나니까 나라를 살리고 싶은 마음밖에 없더라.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면 잘 사는 나라로 만들지 그 궁리만 하시더라. 그런데 왜 극우냐? 그렇다, 당신들 잘못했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예, 맞죠? 그리고 이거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오늘 저 기자, 기자분 만났는데, 저 내일 엠비엔 일곱 시에 그 인터넷에 제가 오늘 인터뷰한 게 나갑니다. 이제 그런 게 포함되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대통령 영부인 백 받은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김혜경이가 더 잘못됐어요? 아니면 어? 저기 영부인이 더 잘못됐어요? 아니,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요, 이 종이에, 이 종이 전체가 흑지야. 시커멓게 칠해져 있고요. 어떤 종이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점 하나만 찍혀 있어요. 예? 이게 똑같은 색으로 보이세요? 그랬어요. 여기 온통 까만 칠한 종이랑 점 하나 찍힌 거하고 어떻게 구별을 함, 다른 이거를 비교를 합니까? 그죠? 김혜경이 도둑은 십이 년 동안 도둑질을 했는데, 세금 도둑질을 했는데 그거랑 어떻게 백하나 그것도 어? 달라고 그랬어요? 요구했어요? 아니, 목사님이 주시는데 다른 사람 기업가가 줬으면 안 받았지. 목사님이 주시니까 이거를, 아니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볼 때, 김건희 여사가 볼 땐 이거 목사님이 주시니까, 아니 그래서 정당홍 목사님이 줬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아, 이거를 거절하면 신뢰가 될 것 같으니까 받아놓을 수도 있잖아요. 어려운 분이면 여러분들. 그럼 내가 그랬어요. 사과할 일이 아니라 이거는 청와대에서 브리핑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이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부분에 재발 방지를 하도록 청와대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겠다. 이 정도면 끝이다. 그렇지만 김혜경은 반드시 처벌받아야 된다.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같으냐? 김혜경부터 세금 도둑질한 것부터 처벌하고 국고 손실죄, 이게 삼억만 넘으면은 오 년 이상 유기징역입니다. 쳐야 된다. 근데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다. 검사들이 이재명 봐주게 하는 거냐 오히려. 그 생각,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지금 우리나라 지금 저 민주당, 저 민주당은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이 있던 민주당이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은 통진당입니다. 통진당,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세계 살다 온 거고, 이재명이 지금 공천 주려고 하는 사람들은, 비례를 주려고 하는 사람들은 통진당을 찍고 싶으면 이 민주당 비례를 찍으면 된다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맞아.
예.
맞아, 맞아.
제가 생각보다, 아니 근데 똑똑하다 괜찮았어요. 예, 아, 아, 쫄깃한 멘트예요. 근데 어떤 분들 이래. 생각보다 똑똑하다. 이거 굉장히 헷갈리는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물어봐야 되잖아. 어떻게 생각했는데요?
아니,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더 똑똑하단지, 아니면 바보인 줄 알았는데 조금은 괜찮은 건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똑똑하다, 그거 애매한 말이에요. 그거 댓글 절대 그거 생각보다 똑똑하다 달지 마세요. 제 영상 볼 때 생각보다 똑똑하다 나오면은 생각이 많아져. 그 차라리 그냥 똑똑하다 그렇게 쓰시면 돼, 지금같이. 예. 자, 이번에 계양에 제가 가서 계양을 확 바꿔놓겠습니다. 자유통일당에서 국회의원이 나오면 어떻게 하는지 똑똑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예. 삼월 일일 날 제가, 저는 그 사람이 많이 모일수록 좋아해요. 저는 이게 사람 백 명 이렇게 모여 있으면요, 노래 안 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좀 쫙 있어야 노래 한번 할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좋아해. 예. 무대 체질이죠. 광화문이 꽉 차게 삼월 일일 날 해주시면 제가 거기서 그리운 금강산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야.